궁 안은 피로 물들어 있었다. 중전이 비명과 함께 쓰러진 날 왕 이정은 더 이상 왕이 아니었다. 한 나라의 주인이자 한 아이의 아버지였던 그는 팔척귀가 휘두른 절망 앞에 속절없이 무너져갔다. 그가 손에 꼭 쥐고 있던 경귀석조차 이제는 빛을 잃은 돌덩이에 불과했다. 그토록 믿어왔던 신석이 무력화된 데에는 이유가 있었다. 그것은 바로 풍산의 계략을 따른 예판대감 안석주의 손에 의해 이미 주술적으로 오염되었기 때문이었다. 왕 이정은 이 사실을 뒤늦게 파악하고 분노를 삭이지 못했다. 그는 풍산과 예판 안석주, 별감 정사순을 모두 잡아들여 직접 신문했고 그들의 입에서 경귀석을 망가뜨리기 위한 사주와 주술의 흔적들이 낱낱이 밝혀졌다. 이정은 망설이지 않았다. 세 사람을 모두 궁궐 앞마당에서 참형에 처했고 그날 궁궐에는 어둠과 함께 진한 피비린내가 감돌았다. 이후 왕은 경귀석을 대신할 수단들을 총동원해 자신과 왕가를 지키기 위한 마지막 준비를 마쳤지만 그것조차 팔척귀의 마수 앞에서는 무의미했다. 그는 결국 그 거대한 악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서서히 삼켜져 갔다. 팔척귀는 날카로운 웃음을 터뜨리며 이정을 집어삼켰다. 그날 이후 이정은 마치 다른 사람이 된 듯했다. 그의 눈빛은 텅 비었고 얼굴에는 광기가 어린 미소가 떠돌았다. 궁안의 신하들은 왕의 말 한마디에 벌벌 떨었고 궁녀들은 왕의 그림자만 봐도 몸을 숨기기 바빴다. 팔척귀는 이정의 정신을 짓밟고 그의 안에 있는 가장 깊은 분노와 공포를 끌어내어 왕좌 위에 앉혔다. 결국 이정은 강철과 여리를 역모죄로 몰아잡으라 명했다. 그는 여리야말로 왕실의 재앙을 불러온 주범이라 확신했고 무녀의 피가 악귀를 끌어들였다는 왜곡된 신념에 사로잡혀 있었다. 이정은 그들을 잡아들이라며 목소리를 높였고 반드시 무녀를 처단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여리와 강철을 쫓는 군사들은 날마다 늘어갔고 궁은 피비린내로 뒤덮였다. 이어서 그 어린 아들 이광마저도 피를 토하며 팔척귀의 일부가 되었다. 왕가의 피, 천한 죄악과 오만이 섞인 그 피는 팔척귀의 분노를 진정시키기는커녕 오히려 증폭시키는 촉매가 되고 말았다. 그렇게 왕가의 피는 이제 천도를 위한 속죄의 자격을 상실했다. 그 무렵 여리와 강철은 궁을 빠져나와 외곽에 숨어있던 내관 김흥순으로부터 모든 사태를 전해들었다. 경귀석이 무력화된 경위, 왕 이정의 광기 어린 명령, 그리고 왕자 이광까지 팔척귀의 일부가 되었다는 참담한 진실은 여리의 손끝을 차갑게 얼어붙게 만들었다. 더는 물러설 수 없다는 것을, 이대로라면 아무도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다. 여리는 곧바로 가섭스님에게 연락을 취했다. 스님은 이미 모든 것을 예상한 듯 산사 깊은 곳에 저승굿과 천도굿을 동시에 치를 수 있는 제단을 마련해두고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짙은 밤 안개가 내려앉은 제단에 여리와 강철이 도착하자 스님은 아무 말 없이 두 사람을 제단 앞으로 이끌었다. 여리는 묵묵히 무릎을 꿇고 손끝으로 향을 집어들었다. 떨리는 손으로 향불을 피우는 그녀의 눈빛은 더없이 고요했지만 그 속에는 결의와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다. 강철은 그녀 곁에 서서 말없이 불씨를 지켰다.
바람 한 점 없는 밤 마지막 제2의 불꽃이 피어오르며 저승과 이승의 경계가 흐려지기 시작했다. 그들은 팔척귀와의 마지막 일전을 앞두고 있었다. 백년의 원한, 왕가의 죄업, 그리고 피로 맺어진 고리를 끊기 위해 두 사람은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곳에 서 있었다. 목숨을 건 굿이 시작되었다. 굿이 막 시작된 순간이었다. 땅이 울리고 제단 주변의 공기가 검게 일그러졌다. 팔척귀에 완전히 잠식된 왕 이정이 군사들의 시체를 밟으며 제단으로 돌진해오고 있었던 것이다. 그의 눈은 피로 물들었고 입가엔 사람의 것이 아닌 이질적인 웃음이 맺혀 있었다. 그는 팔척귀 그 자체였다. 그 입에서 튀어나온 말은 분명 왕의 목소리였지만 그 뜻은 오직 파멸뿐이었다. 여리와 강철을 반드시 죽이라는 광기 어린 명령이 저승굿이 치러지는 공간을 찢고 들어왔다. 그 순간 강철이 망설임 없이 앞으로 뛰쳐나갔다. 그는 무장한 군사들을 단숨에 제압하며 왕 이정의 앞을 막아섰다. 팔척귀의 기운이 휘몰아쳤지만 강철은 물러서지 않았다. 단 한순간이라도 여리가 저승굿을 마칠 시간을 벌기 위해서였다. 그 틈을 타 여리는 제단 앞으로 나아갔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주술의 주문을 외우며 화덕차사를 소환하는 의식을 시작했다. 향이 다시 타올랐고 저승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 짙은 안개 속에서 형체 없는 어둠이 솟구쳤고 그 안에서 마침내 화덕차사의 실루엣이 나타났다. 죽은 자들의 혼을 이끄는 자, 명부의 저승사자. 그는 무거운 눈빛으로 여리를 바라보며 그 순간부터 굿판 위에 압도적인 기운이 깃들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의 반열에 오른 팔척귀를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화덕차사의 낫이 공중을 가르고 주문이 울려 퍼졌지만 팔척귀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더 날카로운 기세로 광기를 퍼뜨릴 뿐이었다. 그때 화덕차사가 무겁게 입을 열었다. 화덕차사는 묵직한 목소리로 진실을 밝혔다. 이 원한귀는 단순한 악행으로 태어난 존재가 아니었다. 그것은 억울하게 희생된 자들의 피와 눈물, 그리고 버림받은 자들의 원념이 응집되어 만들어진 괴귀였다. 이런 원혼을 천도하려면 단순한 제의나 주문만으로는 부족했다. 반드시 그 원한을 낳은 원인의 혈통, 즉 그 핏줄에서 흘러나온 피가 제물이 되어야 저승이 그 존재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이었다. 모두가 침묵에 빠진 그 순간 그 정적을 깨듯 가섭 스님이 천천히 품속에서 하나의 오래된 문서를 꺼냈다. 그것은 바랜 종이에 금빛 실로 곱게 엮인 족보였다. 시간조차 그 위험을 거스를 수 없는 듯한 낡은 족보는 오랜 세월 침묵 속에서 묵직한 진실을 간직해온 물건이었다. 스님은 떨리는 손으로 그 문서를 펼쳤다. 그리고 이윽고 한 이름 앞에서 손가락을 멈췄다. 서녀 연화 외손 여리. 모두가 숨을 삼켰다. 그동안 왕가의 피는 팔척귀에게 오염되었다며 속죄의 제물이 될 수 없다는 절망 속에 빠져있던 순간이었다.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믿었기에 그 이름이 지닌 의미는 모두에게 전율처럼 다가왔다. 가섭스님은 고개를 들고 조용히 진실을 꺼내놓았다. 100년 전 연종대왕은 외세의 위협에 궁을 버리고 피신하던 도중 자신의 비밀을 지우고자 했다. 그는 궁녀들과 궁 안에 남겨진 자들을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다. 그 중에는 그의 아이를 뱃속에 품고 있던 궁녀도 있었다.
그 아이가 바로 서녀 연화였다. 사륙의 명령이 떨어진 날 밤 궁녀 연화는 아이를 낳고 피투성이가 된 채 숨겨졌고 이를 알아챈 무녀 넙덕이 연화와 갓난아이를 궁에서 탈출시켰다. 하지만 연화는 부상과 피로로 끝내 숨을 거두었고 넙덕은 아이만이라도 살리기 위해 자신의 아이인 것처럼 숨기며 외진 산골로 향했다. 그녀는 신분의 한계로 인해 궁에 남을 수 없었고 끝내 세상에 알려지지 못한 채 사라져야 했다. 넙덕은 그 아이를 숨기기 위해 자신이 어미인 것처럼 꾸미며 외진 곳에 숨어 지냈다. 그렇게 왕실의 피는 세상의 눈을 피해 명맥을 이어갔던 것이었다. 가섭스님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결단에 찬 단호함이 실려 있었다. 여리는 무녀의 피를 이어받은 존재일 뿐만 아니라 동시에 연종대왕의 혈통을 이은 왕가의 후손이었다. 그 피는 왕실의 죄를 잉태한 피이자 동시에 그 죄를 정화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다. 그녀는 연종의 피를 계승한 자이자 100년 전의 참극을 끝낼 수 있는 마지막 존재였다. 그 말과 함께 굿판의 모든 시선이 여리에게로 향했다. 여리의 심장은 천둥처럼 요동쳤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에서 왔는지를 처음으로 이해하게 된 순간 숨겨진 피와 함께 그녀의 숙명도 함께 드러나고 있었다. 여리는 숨이 막히는 듯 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부서지는 듯한 통증이 올라왔다. 자신이 평생 믿고 살아온 정체성, 무녀의 후손이라는 자부심은 단지 진실의 반쪽에 불과했다. 그녀가 물려받은 것은 무속의 피뿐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연종대왕의 피, 왕실의 핏줄이었다. 혼란과 슬픔, 두려움 속에서도 여리는 선택했다. 자신의 피로 100년의 원한을 끝내기 위해. 천도굿의 마지막 밤 여리는 자신이 제물이 될 것을 받아들였다. 제단 앞에 앉은 그녀의 손목에는 붉은 실이 조용히 감겨 있었고 저승의 불꽃이 어둠 속에서 은은하게 일렁였다. 그녀는 그 앞에 조용히 손을 펼쳤다. 피가 흐르기 시작했다. 첫 방울, 둘째 방울. 붉은 실을 타고 흘러내린 그 피는 제단 위로 떨어지며 공기를 떨리게 했고 하늘이 울며 땅이 진동했다. 팔척귀는 비명을 내지르며 몸을 뒤틀었다. 그러나 동시에 여리의 몸은 점점 식어갔다. 손끝에서 시작된 싸늘함이 점차 팔과 가슴까지 퍼져갔고 피가 빠져나간 자리마다 생기가 지워졌다. 그녀의 입술은 푸르게 변했고 얼굴은 새하얘지며 빛을 잃었다. 숨결은 마치 바람 앞에 촛불처럼 위태롭게 흔들리더니 이내 끊어질 듯 가늘어졌다. 주변의 소리가 멀어지고 여리의 의식은 점점 어둠 속으로 가라앉고 있었다. 마치 영혼이 몸을 떠나려는 마지막 순간처럼 그녀의 존재가 이승에서 조용히 지워지고 있었다. 그때였다. 강철이 마치 세상의 모든 시간을 거슬러 달려온 듯 허공을 찢고 여리 곁에 다다랐다. 피에 젖은 여리의 얼굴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은 절망과 사랑, 그리고 끝내놓을 수 없는 애틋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숨이 멎을 듯 차오르는 감정 속에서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심스레 그러나 단단한 결심으로 여리를 가슴에 꼭 안았다. 그 순간이었다. 그의 품이 따스해지고 묵직한 진동처럼 가슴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반응했다. 그토록 오랫동안 승천을 위해 간직해온 신의 결정체 야광주가 이제 스스로의 뜻으로 빛을 내기 시작한 것이다.
강철의 가슴에서 맑고 순백의 빛이 번져나갔고 그 빛은 포근한 물결처럼 여리의 심장을 감싸 안았다. 야광주는 그 어떤 말도 눈물도 필요하지 않았다. 그 빛만으로 모든 것이 전해졌다. 강철의 사랑, 헌신, 그리고 여리를 살리기 위한 마지막 희망. 창백하게 질려가던 여리의 몸이 빛을 머금으며 다시 따스해졌다. 희미하게 식어가던 맥박이 점점 리듬을 되찾았고 꺼져가던 숨결이 다시 가늘게 그리고 천천히 피어올랐다. 마치 꽃이 다시 피어나듯 여리의 생명이 되살아나고 있었다. 강철은 여리의 이마에 조심스레 입을 맞췄다. 그 입맞춤에는 모든 말보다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다. 죽음과 삶, 고통과 구원을 모두 지나온 끝에 남은 단 하나의 감정. 그것은 말보다 뜨겁고 눈물보다 조용한 사랑이었다. 그와 동시에 그의 몸이 서서히 흐려지기 시작했다. 승천의 기운이 빠져나가며 그는 신의 반열에서 내려와 인간으로 남는 대가를 치르고 있었다. 팔척귀는 마침내 천천히 마치 오랜 시간 버텨온 고통을 놓듯 눈을 감았다. 여리의 뜨거운 피가 백년의 원한을 적셨고 강철의 모든 것을 건 희생이 저승과 이승의 문을 천천히 열었다. 굿판 위로는 불길처럼 일렁이던 팔척귀의 기운이 스르르 걷히기 시작했고 그 자리에 남은 것은 오래전부터 갈 곳을 잃고 떠돌던 영혼들이었다. 그들은 저마다의 한을 품은 채 떠돌았던 백성, 무사, 아이, 어머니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 그 영혼들이 하나둘 굿판을 가득 메운 하얀 연기 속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그리고 바람이 잠시 멈춘 듯한 정적 속에서 그들은 하늘을 향해 조용히 고요히 떠올랐다. 마치 기다려왔던 해탈의 순간처럼 눈물처럼 맺혔던 백년의 증오가 그렇게 빛이 되어 사라졌다. 저승굿은 드디어 완성되었고 무너졌던 세계는 잠시나마 숨을 고를 수 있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궁 뒤뜰의 조용한 정원, 나뭇잎 사이로 쏟아지는 햇살이 두 사람의 어깨 위에 고요히 내려앉았다. 여리는 조용히 그러나 깊은 감정이 실린 눈빛으로 강철의 손을 잡고 있었다. 죽음의 문턱에서 다시 살아난 생명, 서로를 향한 믿음 하나로 세상의 원한을 걷어낸 그들의 손끝은 더없이 따스했다. 강철은 이제 더 이상 신의 존재가 아니었다. 신의 자리도 승천도 모두 내려놓고 선택한 삶이었다. 오직 여리 곁에 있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그는 인간으로 남았다. 그의 눈에는 아늑한 햇살보다 더 깊은 미소가 스며 있었고 그 미소를 바라보는 여리의 얼굴에도 잔잔한 눈물이 고여 있었다. 말은 없었지만 그 침묵 속엔 사랑이 있었다. 누구의 피도 누구의 죄도 더 이상 그들을 속박하지 않는 세상. 백년의 저주가 사라지고 원한의 사슬이 풀린 자리엔 봄날처럼 따스한 사랑이 피어났다. 그들은 그렇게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오랜 세월을 함께했다. 계절이 수십 번 바뀌고 머리카락에 눈꽃이 내려앉을 때까지도 그들의 사랑은 흔들림 없이 곁에 머물렀다. 그들은 그렇게 백년의 원한을 끝내고 다시 백년을 사랑으로 살아냈다. 서로의 손을 꼭 잡은 채 진정한 백년해로를 이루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